자, 그러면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스스로 해결하셔야겠죠. 아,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필수 기능 세 가지 있었습니다. 자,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과 사용, 어, 데이터베이스가 서로 인터페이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는 기능. 자, 응용 프로그램하고 데이터베이스네요. 자, 디비, 디비하고 인터페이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응용 프로그래머나 사용자하고 요렇게 인터페이스 또 하나 있었죠. DBMS. 그때 D와 어, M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요거는 뭡니까? 디디엘. 데이터 정의어. 이건 뭡니까? 디엠엘. 데이터 조작어죠. 정답이 뭐가 되겠습니까? 디디엘. 데이터 정의. 정의 기능이 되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주요 필수 기능과 거리가 먼 것은 어, 시험에 간단하게 나오면 이렇게 나와요. 정의, 제어, 조작 이것만 알아도 답을 찾을 수가 있죠. 데이터베이스 구성의 장점이 아닌 것은 데이터 간의 종속성을 유지한다. 종속성 이건 뭡니까? 파일 시스템의 문제점이었죠. 자, 이것을 유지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어, 도입하게 되었잖아요. 그죠? 장점이 아니죠. 자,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필수 기능 중 제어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제어 기능이라 그러면은 어떤 거 생각하셔야겠습니까? 음, 보안, 뭐 권한, 또 어떤 거 있어요? 병행 제어, 뭐 정확성, 이런 것들이 주 키워드죠. 자, 그래서 답은 라번은 맞습니다. 자, 가번 볼까요? 자, 갱신, 삽입, 삭제. 어, 얼핏 보기에는 이게 뭐 같아요? 디엠엘. 데이터 조작어 같죠? 그렇지만 끝까지 보셔야 돼요. 쭉 읽어보면 무결성이 유지될 수 있도록 제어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번은 맞고요. 자, 나번. 자, 데이터의 논리적 구조와, 자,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데이터의 논리적 구조와 컴퓨터가 이해하는 물리적 구조 사이에 변환이 가능하도록 두 구조 사이의 사상 변환을 명시해야 된다. 이거 뭡니까? 디디엘이죠. 디디엘. 데이터 정의어죠. 그래서 나번이 정답이죠. 디비엠에스를 사용했을 때 장점으로 거리가 먼 것은 단순한 예비와 회복 기법. 이거 아니죠. DBMS 하게 되면은 생각하셔야 될 게 복잡하다. 자, 또 하나 비용이 많이 든다. 자, 요거 생각하시면은 답을 찾기 쉬울 겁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예비하고 빼, 어, 그 회복이 어려워요. 육 번 스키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소프트웨어다. 자, 데이터 사전에 저장된다. 맞죠? 자, 다른 이름으로 메타데이터라고 한다. 자, 데이터베이스의 구조에 대한 정의다. 자, 다 맞는 것 같죠? 자, 맞는 것 같지만은, 자, 가번이 틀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소프트웨어다. 소프트웨어 아니죠? 뭡니까? 스키마, 어, 이 설명 자체가 뭐예요? 디비엠에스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죠? 예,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소프트웨어다. 이건 디비엠에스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가번이 틀렸습니다. 칠 번 데이터베이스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view, 전체적인, 전체적인 설명이 나오면 뭡니까? 개념. 자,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전반적으로 기술한 것을 스키마라고 한다. 삼 층 스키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 답 바로 나오겠네요. 자, 개체 간의 관계와 제약 조건을 나타내고 데이터베이스의 접근 권한, 보안, 무결성 뭐가 되겠습니까? 자, 개념 스키마가 되겠죠. 자, 스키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음, 쭉 보시면은 다번이 정답이네요. 자, 내부 스키마. 자, 사용자하고 사용자나 응용 프로그램, 응용, 어, 응용 프로그래머가 접근할 수 있는 어, 정의를 기술한다. 자, 내부 스키마는 뭐예요? 물리적인 설계잖아요. 물리적인 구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거 누가 한다고 그랬습니까? 디비에이죠. 자, 물리적인 구조를 사용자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 저 기사퍼스트에 접근을 해서 어, 데이터베이스 강의를 지운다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해킹이죠. 그러면 안 돼요. 그죠? 예. 자, 십일 번 개념 스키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개개의 사용자나 응용 프로그래머가 접근하는 데이터베이스를 정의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보시면 개개 이렇게 나와있죠. 개개. 자, 사용자별로에서 접근해서 보여지는 모습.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개념 스키마가 아니라 뭐예요? 외부 스키마죠. 그래서 정답이 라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사용자나 응용 프로그래머가 각 개인의 입장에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 구조를 설명한다. 자, 잘 보셔야 돼요. 논리적 구조라고 해서 개념 스키마가 아닙니다. 사용자 그리고 응용 프로그래머가 각 개인의 입장에서 입장에서 필요로 하는, 그죠? 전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를 얘기하는 거고요. 십삼 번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의 삼 단계 구조인 내부, 개념, 외부 스키마에 대한 설명의 연결이 옳은 것은 어, 자, 내부 스키마. 내부 스키마하고 연결이 바른 것이 무엇입니까? 자, 데이터, 어, 데이터의 실제 저장. 자, 저장 방법을 기술한다. 자, 어, 일, 어, 기역하고는 일 번하고 관련이 있고요. 자, 저장된 데이터와 그들 간의 관계를 기술한다. 자, 그들 간의 관계, 관계라는 것은 이제 개념 스키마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사용자 관점, 사용자 관점, 외부 스키마죠. 그래서 정답이 음, 다번이 되겠네요. 자, 디귿하고 삼 번하고 상관이 있죠. 자, 기역은 이 번이 아니라 일 번 해야 되고, 이 번은 일 번이 아니라 이 번 해야 되고, 자, 그리고 기역은 일 번 해야겠죠. 그래서 정답이 다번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를 정의하는 과정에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정의, 어, 디디엘이죠.
자, 사용자로 하여금, 하여금 자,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하는 도구로서 사용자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DBMS 간의 인터페이스. 자, M, M, M. 자, 정답이 나번이 되겠네요. 디엠엘. 데이터 제어의 역할이 아닌 것은, 자, 데이터의 검색, 삽입, 삭제, 변경, 이거 뭐예요? 디엠엘이죠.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서 데이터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데이터 제어는 주로 응용 프로그래머와 일반 사용자가 사용하는 언어다. 자, 제어 누가 사용한다고 그랬습니까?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그죠? 응용 프로그래머나 일반 사용자가 사용, 사용하는 것은 디엠엘이죠. 데이터 조작어. 십팔 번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의 역할로 거리가 먼 것은 음, 아닌 것을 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데이터베이스 자원을 활용한다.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 이거 누가 하는 거예요? 사용자 그리고 응용 프로그래머가 하는 거죠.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의 역할로 거리가 먼 것은 응용 프로그램을 구현한다. 응용 프로그래머가 하는 거죠. 자, 디비에이의 기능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사용자를 감, 어, 통제하고 감시한다. 어, 사용자 통제 감시 못하죠. 시스템을 할 수 있죠. 자, 이십일 번 디비에이의 여러 업무 중 시스템을 감시, 성능 분석 업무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정답이 이제 가번인데 요 세 가지는 어, 좀 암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자, 시스템을 감시, 성능을 분석하는 업무. 자, 요 세 가지 어, 제가 본강의에 있었는데 상세한 설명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요 세 가지를 좀 기억을 부탁을 드릴게요. 사용자의 요구 변화를 분석을 하고 장비의 성능을 검, 어, 감시하고 데이터 사용 추세를 분석, 어, 분석을 한다. 자, 디비엠에스의 어, 제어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제어 기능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모든 사용자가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관리한다. 자, 모든 사용자. 어, 자, 우리 저 기사퍼스트의 데이터베이스가 정회원이 있고 준회원이 있고 방문자가 있는데, 자, 아무나 다 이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를 열어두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 보안이라든지 접근 권한을 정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번이 설명이 틀렸네요. 누구나라는 설명 자체가 틀렸죠. 디비에이의 역할이 아닌 것은 응용 프로그램 개발하고 설계한다. 틀렸죠. 어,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의 역할에 대한 어, 설명이 어, 옳지 않은 것은 주로 데이터 조작어를 이용을 한다. 이거 틀렸네요. 그죠? 디엠엘이 아니고 디디엘이나 디씨엘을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무결성을 유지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요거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디씨엘이 되겠네요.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의 임무로 거리가 먼 것은, 자, 데이터를 저장하고 저장된 데이터를 사용한다. 사용하는 것은 관리자가 하는 역할이 아니고 일반 사용자, 응용 프로그래머가 하는 거죠.
자, 이천팔 년도 기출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디비에이의 업무로 거리가 먼 것은, 음, 자, 디비에이, 사용자, 응용 프로그래머, 어, 역할이 조금 달라요. 그죠? 자, 답안에 보시면은 단순한 검색과 삽입과 삭제, 갱신. 자, 이것은, 어, 디엠엘을 뜻하는 겁니다. 그죠? 데이터 조작을 뜻하는 건데, 어, 이런 이제 데이터 조작을 하는 것은, 어, 디비에이가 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일반 사용자라든지 응용 프로그래머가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어, 답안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문제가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유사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디비엠에스의 필수 기능, 음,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이렇게 영문으로 출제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도 선택할 수 있어야겠죠. 자, definition. 자, 이거 뭡니까? 정의 기능이죠. 정의. 자, manipulation, 조작, 컨트롤, 제어. 자, 이렇게 해서 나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되겠죠. 자, 보세요. 하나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는 내부, 외부, 개념 스키마가 각각 하나씩만 존재한다. 이 설명 맞습니까? 어, 이거 틀렸죠, 그죠? 음. 자, 외부 스키마. 우리가 그 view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자, 외부 스키마는 검색하는 키워드에 따라서 다르다. 그러니까 사용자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데이터베이스가 보여지는 모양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외부 스키마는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천팔 년도 기출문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세 번째 강의에서 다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